안녕하십니까. 리틀조 빅조 빅조입니다.
리틀조입니다.
리틀조 공부하네. 한자 공부합니다. 이 참 한글이 그죠? 한글은 1학년 때 잠깐 배우면 끝인데 한자는 뭐 계속 새로운 거 공부해야 되고 또 이거 글자 이쁘게 쓰는 연습도 해야 돼. 이쁘게 쓰는 연습. 나중에 저 한석봉이 될 것도 아니고 참. 일본 초딩이 힘들다 힘들어.
どうしたん急に洗い物とか。
허리요. 집사람은 저 빨래를 개고 있습니다. 요는 뭐 거의 창고네, 창고. 날이 이제 조금 선선해졌네요. 그렇게 덥지 않습니다. 여름이 드디어 끝나가는가. 지금 벌써 9월달이 넘었는데, 아, 딱 힘들었다. 벌레도 안 울고 조용하네. 응? 새소리랑 바람소리밖에 안 들리네요. 비 온다더만은 비 올 것 같지 않은데. 일본 아지매가 쓰레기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자, 리틀조랑 공원에서 좀 놀 겸 저도 저 이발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머리가 옷에 좀 길어가 머리를 좀 자르러 갑니다. 리틀조 자전거 오랜만에 타가지고 잘 타나? 어이구 씨, 무서워라. 옷에 여름이어가지고 너무 더워가 밖에서 못 놀았죠. 네. 공원에도 안 가고 막 맨날 덥다 덥다 해가지고 막 집에만 있었습니다. 그래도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이번 주는 그래도 조금 낫네요. 아직까지 덥긴 덥습니다. 근데 막 와, 오늘 저 밖에서 놀면은 진짜 이 큰일 난다, 안 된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조금 덥긴 더워요. 근데 미용실 도착했습니다. 요 아이까지 뱅글뱅글 간판이 잘 돌아가는데 사람 많을란가 기다려야 되나?
座っとったのに二人も。
머리 잘랐습니다. 근데 저 아저씨가 진짜 잘 자릅니다. 제 얼굴이 이래서 뭐 제 머리카락이 이래서 그런 건데 저 아저씨 진짜 잘 잘라요. 리틀조 20분 동안 20분도 안 걸렸다. 15분, 10분 기다려줬기 때문에 공원에서 둘이 좀 놀다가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10分じゃない？
응?
10分じゃない？
10분 정도 안 됐나?
そうかな。
그래.
9分。
자르기 전에 기다리는 시간이 한 10분, 자를 때 기다리는 시간 한 10분. 그 정도 된 것 같네.
お母さんが言ったに20分ぐらいだね。
응. 아, 이제 시원하다 맞지?
ああ。
안 덥다. 덥긴 더운데 저저번 주나 저저번 주보다는 낫다.
夏休みよりまだマシやね。
그때 너무 더웠다 진짜.
だって夏休みだもんね。
올여름 너무 더웠다.
うん。
내년 어떻게 될지 몰라 내년에. 리틀조가 초등학교 3학년인데, 아 참 옛날에 그 쪼매난 애기 때 그 자전거 쪼매난 거 그 내가 그 사줘가지고 뒤에 잡아주면서 가르쳤는데, 아 이제 막 두발 자전거 이제 혼자서 막 쌩쌩 굴리가면서 타고 막 신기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저 성장한 게 없는데 아는 계속 성장하고 참. 아이고. 점심 반찬을 좀 사러 왔습니다. 요거는 저 가게 이름이 좀 특이합니다. 고기 비밀기지입니다. 고기의 비밀기지. 여기 좀 고기랑 막 도시락이랑 이래 많이 팔거든요. 고기, 도시락, 도시락. 좀 샀습니다. 반찬거리. 고로케랑 뭐 함버거 몇 개 샀어요. 5,000원치. 아이고야 더워라. 어제 저 집을 잠깐 보러 갔었는데 역시 집 주변에 걸어서 갈 수 있는 그런 게 있긴 있어야 돼요. 가까운 곳에. 특히 슈퍼. 와, 이 잠깐 이 나왔다고, 와, 너무 덥다.
600円を出しました。
うん。
お釣りが77円でした。
うん。
いくらだったでしょ
577円。
う。いや、違う。600円お父さんが出して、お釣りが77
うん。うん。お釣りが77円。
円だった。
難しいね。523円。
523円。
うん。
고기의 비밀기지에서 사온 이 함버거 한 개 1,300원. 요거는 고로케입니다. 고로케. 안에는 이 고기가 들었겠죠, 당연히.
うん、美味しそう。なんかお惣菜も有名だもんね。
이 집이 조금 그 점심때 가면은 아까 가게가 저렇게 작음에도 불구하고 주차 유도인이 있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집사람은 저 치즈빵, 빵에다가 치즈 올려가 전자레인지 돌리가,
うん。チャレンジじゃないばオーブンだ。
아, 5분에
うん。
요렇게 그냥 점심을 오늘도 먹겠습니다.
チーズパン美味しいよ。
아침에 일나가 좀 많이 먹었더만은 점심 못 먹겠다 지금. 저는 지금 먹을 생각이 거의 없거든요.
ちょっと半分に切ってみようか。
맞네.
これはコロッケかな。
그렇게.
おー、うん、ちょっとひき肉とじゃがいもやね。
안에 어찌 돼 있습니까? 아, 감자.
うんうん。ほら。うわー、すごい。ひき肉と野菜たちやね。
오,
これ有名なんよ。
오. 요거는 그거 연골, 난꼬츠일이 연골 들어있는 햄버거.
あー、美味しそう。
집사람이 연골을 좋아하기 때문에.
うんうん。おー、すごいすごい。これも野菜が。ね
자, 요게 함버거입니다. 아, 이 야채가 많이 들었네요.
え。うん。
고기는 저 집이 좋거든요. 국산 씁니다.
すごいね。
그래, 저 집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역시 인기가 많은 곳은 그거예요. 가격도 싸고 질도 좋고.
うん
요거 안에 한번 볼까? 멘치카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うん。うん。見て。
와, 이거 보세요.
野菜が落ちとうも
야채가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 두께도 두껍고. 그렇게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감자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거 고기도 들어있고.
ん。うん。
저희는 이 자주 안 가는데 1년에 한 번 갈까 말까 하는데 항상 사람 많아가지고요.
そうなんよ。近いけどね。
엄청 가깝거든요. 걸어서 갈 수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맨날
そうそう。だテレビに出たりするもんね。
그래서 못 가고 있습니다. 맛있나?
<laughs>
이렇게 오늘도 리틀조빅조 점심 멘치카츠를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うーん。うーんと。
와, 맛있나?
めっちゃ肉肉してんやん。
와, 맛있습니다. 고기 베이스에 야채 맛이 쫙 좀 어우러진 그런 맛이에요. 아무거나 이래 막 넣어가지고 막 조미료 그 맛이 아니고 이 본연의 고기 맛이랑 야채 맛이 납니다.
うんうん。
진짜로. 요 연골들은 햄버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うんと。
かわいい。
うん。
진짜 연골이 들었네.
サクサクしてる。
와, 이것도 맛있네요.
うん。
와, 이거 맛있습니다.
うん。
와, 이게 1,300원이면은 진짜 싼데. 한 5개 먹을 수 있겠다.
うん。
원래 저 집이 도시락이 엄청 유명해요. 고기 도시락이. 아까 저희가 가게 갔을 때는 도시락이 3개밖에 안 남아 있었는데 이 다 팔려가지고 지금 없는 겁니다. 저희가 조금 이 점심 지금 약간 시간이 넘었거든요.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구나. 장인어른 집에 왔습니다. 세차를 하기 위해서.
これこれ。
こんにちは。
裏の
오, 카메라가
あ、見えようって。
소리도 나온다, 소리도.
本当やね。
우와,
グー。
카메라를 요 다셨네요.
うわ、めっちゃ綺麗や。
ここ、
こんにちは。
画質が綺麗。
어? 오,
これ人の顔わかるね。
わかるね。
ハロー。
こうして喋るんち。
押しながら。
あ
ハロ
あ。あ、本当外の声が聞こえる。
うーん。
ね、足までついちゃうよ。
お、本物みたいな。
うん。
ね、本物みたい。
これよくこうやってつけてる人おるよね。
ほんと科学のかね。
ブローチみたい。こうやってさ、これ見て、こう、線とかもこう。
羽にね。
うん。
ね、羽もね。すごい。
いや、虫が来んらしいよ。
そうそうそう。俺も聞いたんや。
ねえ。
ー。なあ、つけといて。
つけといて。つけといていいな。
つけすぎ。
フォローに出そうと思うよ。
フォロー。
物が送ってきたら、いやにリアルでびっくりしました。また注文したとか言ってね。
うん。
<laughs> レビューね。あ、トンボがつい。
お前らすぐなくすけ。ストラップ貸せん。
トンボがついたよって言われるね。
うん。捕まえようとされるかもしれんわ。
ものすごいクオリティが高いですよ。
そう。
자, 세차를 해야 됩니다. 세차. 모자가 그거네. 작업 모자.
ね。
오늘 리틀조는 저 대형 물총으로 나중에 저 헹굴 때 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거 효과가 있을란가? 이거 이 진짜 모기가 안 온다는데 일단 그렇게 팔고는 있는데 과연. 문 닫혀져 있다. <laughs> 저번에 그래 문 열고 세차한 적이 한 번 있었지. 그래 쫙쫙 싸라. 엄마한테 쏘지 말고. 벌써 물 없나?
いやー、やっと流したから。
옷 다 베렸네.
あ、おー。
옷이 다 베렸빈데 벌써.
びっくり。
아, 잠깐, 잠깐. 오늘도 저 세차장 아침에 오늘은 저 복장이 준수합니다. 예. 열심히 세차하고 있습니다.
원래 경차는 세차 금방 합니다. 이 위에도 좀 성인 남성은 손이 짜리기 때문에 여성은 좀 잘 모르겠는데 천장도요 그냥 막 금방금방 할 수 있습니다.
女の人には本当いいよね。
자, 이제 물 열심히 뿌려가지고 그 다음 저 코팅 매겨야 되네. 차 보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닦았습니다 진짜. 아, 열심히 닦았다. 이 거울이 아니고 거울이 아닙니다. 거울이 아니고 차입니다. 차. <laughs> 차예요. 와, 이라니까 진짜 모르겠네. 거울이네, 거울.
外にさ、水道があるのが、ここまでやっぱね、いいよね。
そうそうそう。外に水道があった方が絶対いい。
うん。
うん。いや、同じ年でこんなことできんやろねと思う。
うん。見て。ああ、違いかな。のどかやね。
開けたら
それ、あれ、保冷剤。
ないと思うんだよ。
<laughs> そうそうそう。
아이스크림 사가시오.
あ、ちょっと待って。
綺麗に乗らんとしまう。
なかった。
お危ない。綺麗にね、乗せんとね。
これもちょっと。よし。見て持って帰る。はい。
もらってきた。
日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日傘。
そうだ。雨でもいいんだけど。
はい。UV50cm。 우산을 받았긴 받았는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멋있네요. 마음에 드네요. 아, 이 레이스 장식이 일품이네. 들어갔다. 아, 아쉽네.
でも一連ちゃん行ったばい。
자, 한 번 더. 오! 오, 두 개. 공원에서 잠시 잠자리를 달고 좀 있어 봤는데 목이 옵니다. 아이씨. 그래. 약간 실망스럽네. 그래도 혹시나 하는 기대가 있었는데 목이 붙네요.
특히나 저희는 이 한국인 피가 섞였기 때문에 모기들이 좀 더 좋아해. 지금 일본이 저 한류 열풍이란 말이에요. 지금 일본 저 한국 음식이 지금 열풍인데 잠자리가 붙어 있으면 생명의 위협을 느낄 건데 그거를 뛰어넘는 그게 있나 보네요. 좀 아쉽다. 잠자리 좀 기대했는데. 근데 또 이래 가만 보고 있으니 또 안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잠자리 때문에. 아, 좀 애매하네. 좀 놀다 보니 잠자리가 이 좀 모자에 <laughs> 처박힌 모양이 되네요. <laughs> 아, 아직까지 좀 이 잠자리 효과가 있다는 걸 믿고 싶은데. 일단 저는 한 방 물렸거든요 지금. 아유, 찍고 있는 사이 요 또 있네. 와, 와, 모기. 과연 이게 유사과학인지 제가 제 머리에는 이걸 안 써서 그런지 이 다음에 제가 한번 써보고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틀조는 한 방 한 방 물렸습니다.
放送中があったのに今日。
리틀조는.
ほら。
저는 4방.
7時からやろ。
하여튼 오늘도 저 리틀조, 빅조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うん、だってまだ60円しか なってない。よかっ た。これやったら元気ないや。
감사합니다. 저 좋아요, 댓글 많이 해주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
バイバイ。